여기였죠? 야, 씨. 이거 일 회차 할 때는 뭐야? 오? 레벨업 개꿀?
Bah! What's this then?
와, 불보가 너 진짜 오랜만이다.
Or is it the ship you're after? Don't matter either way.
야, 일 회차 할 때는 진짜 제일 처음 만난 애들이라고 해야 되나?
It's ours. All of it.
거의 그 급이었는데 나한텐. 음, 설득. 음, 꺼정.
Well, come on, you lot.
Um, second.
Nobody.
음, 집으로 꺼져.
It would have been quicker to kill them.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레벨 이밖에 안 된 애들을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은 느낌? 이렇게도 되는구나. 얘들아 잘 와라. 조심해서. 어, 기왕이면 그리고 레벨 올랐으니까 이거 하고 가자. 찍고 가죠. 오, 추가 공격 드디어 마참내. 아, 편해. 이제 그러면 로그 타면 되겠다. 이 뒤에. 어... 나무 껍질 피부 너무 쓸데없는데? 심지어 집중이라서 집중만 아니었으면 썼을 것 같은데 제가. 하, 진짜 얘는 뭘 써야 되나요? 그나마 좀 광역하라고 가시세례? 근데 보조행동까지 쓴다는 게 너무 커 솔직히. 에이씨. 뺄 거 있나 혹시? <laughs> 스킬도 없어. <laughs> 스킬도 없어요. 아, 추가 공격 배웠다 드디어. 그래, 게일이는 얘 어차피 뭐, 어? 가속? 아니야 아니야, 저런 건 의미가 없어. 왜냐면은 얘를 전투요원으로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저거용으로 쓸 거라. 예, 이거 이러면은 내가 탐험할 때 편하잖아. 이거 걸어주면. 비행? 아니지. 비행보다는 깃털. 어, 이러면 탐험할 때 편하잖아.
That you, Gibblebuck? Everything all right out there?
너 혼자 남았어, 바보야! 가 아니라 덫에 걸렸다를 했네 내가.
Oh, I told him it wasn't safe out there.
Who the hell's? You're dead!
You're dead! 뭐야? 아니, 우리 불쌍한 친구 기습당했어. 너 이거 맞으면 거의 즉사할 수도 있다잉? 저런. 아,
Got to keep fighting.
정말 cleric은 딜을 어디서 뽑아야 되는 거죠? 난 아직도 모르겠어.
With haste. No more prayers. Only dust and silence.
Who are those prayers for?
Ancient, indecipherable text covers the plaque.
Normally the patron god is obvious. Not here.
A dead tongue. Whoever worshipped here must be long gone.
사어라는 말은 이제는 쓰이지 않는 말이란 뜻이잖아.
Mind if I do?
음. 죽은 말. 페인의 초상화? 베인도 아니고? 그 폭력의 신 베인 말고?
Joking around.
저기 하트야. 펑펑! Nice! 이거거든요.
Need to stay focused. Onward.
아, 이게 근데 진짜 확실히 그게 있다. 일 회차 할 때는 이런 상황이 왔을 때 멘탈이 나가가지고, 그러니까 정신이 나가서 <laughs> 여기서 내가 지금 뭘 해야 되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어, 넌 뒤로 빠져있어.
What fools these mortals be.
이 회차쯤 하니까 그게 생긴다. 내가 여기서 뭘 해야 가장 효율적인가, 그걸 보는 눈이 생겼어.
S cry
음.
표. Nice!
Need to act fast.
뭐 할 거야 니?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건 아프겠다. Nice.
Jimmy on the go.
친구야 그거 알아? 바바리안의 투척은 상당히 아프... 이게 왜 막혀요? 내가 지금 이해를 못하겠는데 이게 왜 막히는 건데? 왜 이거는 막혔대?
Handy.
아, <laughs> 바바의 투척은 상당히 아프단다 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이러면 안 아파지잖아. 넌 던질 게 없구나. 표? 이게 안 맞아?
On my way.
근데 솔직히 여기 너무 쪼렙이야. <laughs> 경험치도 십오밖에 안 주잖아요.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그러니까 초반에 왔었어야 이게 좀 더 의미가 있었을 것인데. 아이 참. 어? 너 투척이니 그거? 고맙다.
Might be useful.
이게 제가 일 회차 때는 이거의 장점을 몰라서 거의 안 썼는데 이번에도 장점을 알게 됐다기보다는 할 거 없어서 써봤더니 생각보다 쓸만하네 싶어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 아 물론 저 아이디어는 솔직히 걔한테서 얻었어. 그 아홉 손가락 킨. 걔한테 걔한테 투척 당해보고 와 이거 기분 더럽구나, 개세구나 생각보다, 그걸 느껴서. 물론 바바라서 뭐 로그만큼의 딜은 안 나오겠지만 어쨌든 바바는 그거 광란을 쓰면, 아니 경로를 쓰면 보조 행동으로 투척을 한번 할 수 있게 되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은.
Oh, I could go for a good meal.
와 드디어 추가타. 하, 마음 편해 이제.
Still alive. So that's progress.
편한.
No lock, no handle. How does it open?
뭔가 원래 여는 문이 있지 않을까요?
No lock, no handle.
아, 저 위에서 떨어져야 돼?
How does it open?
근데 이 안에 뭐 들어갈 거 없죠? 어, 자물쇠 따기 불가능이라고? 아니 그러면은 원래 통상적인 방법으로는 저기를 갈 수 없었던 거야? 헐,
Should mind my step.
그건 의외인데?
That might be worth a look.
I wonder what that did.
어라? 이 어딘가로 이어지는 문이 열려야 되는데? 그게 어디였죠? 아, 이거구나? 어? 아, 아니네. 아, 떨어진 데는 여기구나. 놀래라, 씨. 일 회차 때도 본 적 있는 기출문제. 여기로 가면 예배당인가가 나오죠.
Let's get on with it.
납골당이구나. 쏘리. 응? 뭐야, 이거 염구 줘? 미친. 어, 염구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 개꿀. 에너지 방어 쓸 데가 있나요? 아, 영수 좋지. 영수 좋아. 내가 써봤잖아 저거. 치유기도 빼. 망자 켜. 뭐 근데 cleric은 언제든 on off 할 수 있으니까, 바꿀 수 있으니까.
Looking ahead.
어? 그냥 열어도 되나?
This place wasn't built for the living.
얼마 안 한다. 죽지 마라.
Time to press ahead.
선악보호 두루마리. 아니 저거 쓸 데 있는 거야? 분리보정을 받습니다. 아. 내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쓸 데가 있긴 있겠네. 근데 나는 쓸 줄 모르죠. 저기가 거기잖아. 야, 이거 먼저 이거부터 해결하고 가자.
Step carefully. There's a trap.
아가 너는 뭐 하나도 발견을 못하니.
Trap. Be cautious.
하야폭탄 개꿀.
Be wary. This place is trapped. Watch how you go. There's a trap.
A long way to go still.
야, 다음 타자 들어와봐.
This way. Looks like a trap there.
Looks like a trap ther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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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An efficient path.
Soldier, a trap. Time to dance.
Repositioning.
Spotted a trap. Move with purpose. Stay vigilant. There are traps here.
Making me sweat.
다 쓴 거 같은데요?
Where to?
아, 저기 나무 상자 있다.
Best get going.
There's no time to waste.
야, 니네 나가.
Honk honk.
Without delay.
여기 뭐가 있긴 있던가? 하하.
The text on the plaque is a mystery to you.
I'm ready. Whatever it takes.
야,
Your desire.
조예가 깊으신 분 일로 와봐.
Yes.
너도 못 읽어?
The text on the plaque is a mystery to you.
이런 놈이 무슨 카서스의 모시기를 따라가겠다고. <laughs>
Wonder if the gods are watching me.
이런 씨. 얌마, 카서스는 너보다 쩔었어. 에라이.
Armed scribes, but no sign of a struggle.
Wanna dance?
I wonder what was so subversive about their words that they commanded protection.
Quickly then.
넌 저기 나가 있어.
Seek and you shall find me. Quite.
Is that blood? No, never mind. No one back home will ever believe this. Hells, something just woke up down here.
음, 이게 나아.
Let's go.
야, 얘가 피가 사십일이나 됐구나.
Can't give up.
야, 쪼렙 때 진짜 무서울만 했다.
Time to strike.
무슨 수를 쓰건 저기까지는 못 가게, 못 가겠네.
On the move.
Still breathing, despite everything. Another step forward.
쟤도 절대 안 되겠네.
What should I do?
와, 안개구름.
What path lies before me?
Smell blood.
경치 십씩밖에 안 줘?
How quaint.
How much further can I go?
상당히 서운한걸.
What's in here?
근데 재밌는 게 얘네 호주머니 털어도 안 일어나는데 시체 주워서 여기다 던져버리려 그랬거든요, 저. 아, 왜냐면 나는 그 무게 배수 저거를 깔았으니까 모드를 되잖아. 얘네가 아무리 무거워봤자 되잖아 그게. 응? 뼈밖에 안 남아서 이십 킬로그램밖에 안 하고.
Time to rest.
Seems simple enough.
에이, 나쁜 놈들. 뭐 있나?
Looks like someone wanted to bury their secrets.
사라진 신들의 성.
This book is far lighter than it should be with such a massive lock.
십오나 된다고? 나이스!
As the lock opens, a loose what was once script is now an obliterated scrawl. You have a sense these are names, a list. Gods. These are the names of God. The last three names in this book sit close to entire pantheons.
대분단의 비밀. 어, 게일도 뭐가 있구만.
풀려난 신성. 약화광선 두루마리를 받았다고? 그건 왜 줘요? 그리고 원래 여기에 위더스 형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God they worshipped here. Can't say I recognize him.
Hmm. What's that? A lot of effort to hide one sarcophagus.
근데 형이 먼저 알아서 나와버렸잖아? 응. 아, 저 아뮬렛이 여기 있구나. 언제든 대상으로 못해? 여기는 뭐 없잖아. 그나마 저거? 손잡이? 이게 끝이랄까? 다 돌았습니다. 나갑시다. 와, 뒷문! 왜 안 가? 뭐해? 참 이뻐요, 일장이 맵이. 한 명은 보겠지.
Something over there.
어, 나 저기 갔었나? 저기 안 간 것 같은데? 어, 저기 안 갔어. 이번에 빨리빨리 진행한다고 저기 안 갔어. 저기 상자 하나 있거든요.
No traps, please.
여기는 볼일 다 봤고 여기도 예전에 봤고, 그러면은 요거 끝냈으니까 음... 이러면은 아이고, 요 중앙부부터 동쪽까지는, 북쪽 동쪽까지는 다 끝낸 게 맞네요. 그죠? 이제 서쪽 남쪽 그리고 언더다크 가면 될 듯. 이동.